나의 작은 아기 고양이. 예뻐. 아이고 예뻐요. 에헤헤헤. 졸려? 잘 자. 오늘 하루 고생 많아서 첫날 밤. 우리 아들 내일 하루 더 커서 만나. 사랑해요. 아이고 이뻐. 사랑해.
손을 뺐어. 자식아.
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요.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요. 그 집에 오자마자 금방 적응했지, 아가. 응. 아빠 보고 너무 좋았지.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, 아들. 음. 사랑해.
잘 자요. 잘 자요.
사랑해. 음.
잘 자요.
음.